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오늘은 BMW의 신형 오 시리즈 타볼까 합니다. 시승하는 모델은 전기자동차죠. BMW i5 eDrive 사십 모델 준비했습니다. BMW 오 시리즈, BMW의 핵심 모델이죠. 가장 대표적인 세단이라고 봐도 좋을 모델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처음 등장을 했고요. 지금까지 약 팔백만 대 넘게 팔렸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파이브 시리즈에 사랑을 쏟았는지 알 수가 있는 그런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육 년 만에 팔 세대 모델로 교체가 됐습니다. 아, 우리에게 더욱 뜻깊은 것이 이 팔 세대 모델은 한국에서 처음 등장을 했죠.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 처음 소개된 팔 세대 오 시리즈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오는 그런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BMW 특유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죠. 그래서 여전히 BMW지만 뭔가 또 새로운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덩치가 커졌죠. 길이, 너비, 높이가 조금씩 더 확장되면서 우리가 오 시리즈 하면 중형 세단으로 알고 있지만 딱 보면 아, 이 대형 세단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의 크기 이, 갖추고 있습니다. BMW의 상징과도 같은 이 kidney 그릴은 iconic glow 기능을 넣어서 이 테두리에 조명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좀 더 현대적인 그런 느낌, 세련된 느낌을 전해주게 됩니다. 어, 전기차인 만큼 이 그릴은 닫혀 있고요. 양옆으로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을 하고 있어서 좀 더 환한 시야를 운전자에게 제공을 하게 됩니다. 또, 어, BMW 디자인 포인트 또 한 부분 이 호프마이스터 킨트 라인인데요. 이 뒷부분 C필러를 감싸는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오라는 숫자를 집어넣어서 이 차의 정체성을 좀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해주고 있죠. 어, 앞에는 이사오 사공 알 이십, 뒤에는, 음, 이칠오 삼오 알 이십 시리즈의 타이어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더 큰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죠? 이 차 후륜 구동으로, 어, 움직이게 됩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의 힘을 내는데요. 판매 가격 일억 원 전후의 가격이죠. 뭐 그냥 일억 원으로 보시면 될 텐데요. 일반인들이 쉽게 다가설 수 없는 가격임은 분명합니다. 그 가격 안에는 BMW의 자존심이 담겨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함께 해보고요. 과연 그 값어치 제대로 하는지 직접 시승을 통해서 그 느낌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출발합니다. 자, 운전석 보시죠. 스티어링 휠 잠깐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이 점 삼 회전 정도 하네요. 아주 타이트한 조향비죠. D컷 steering wheel 적용하고 있고요. 십 초 동안 추가적인 힘, 최대한의 힘을 몰았을 수 있도록 스포츠 부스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어떤 설정을 할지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렇죠? 컨텐츠에는 또, 음, 에이알 기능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보면 배터리 잔량, 현재 시간, 그리고 외기온도, 주행 가능 거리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모니터를 합쳐놓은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이쪽 center fascia 모니터는 십사 점 구 인치 모니터죠. 물리적인 버튼이 없습니다. 깨끗한 화면 하나이고 이 아래 조작 버튼이 있는데 햅틱 반응으로 작동을 하죠. 버튼이 아니고요. 꾹 눌러야 되네요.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지금 애플 카플레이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도 음성 안내 해제할 수 있고, 추천 코스, 충전소, 정차 가능한 장소 이런 부분들, 실시간 교통정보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증강현실은 아, 컨트롤 디스플레이에서 볼 수도 있고 계기판에서도 볼 수도 있네요. 냉난방 컴포트, 독립 냉난방 시스템 할 수 있고 개별 설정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동반석, 이 열 시트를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풍량, 풍향도 이렇게 가능하죠. 키, 디지털 키, 키카드, 차량 키, 이렇게 세 개의 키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발동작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는 거고요. Ambient light, 컬러, 컬러는 이런 컬러들 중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별 독서 등 다 이렇게 터치해서 운전석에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음성 조작, 시리는 애플폰과 연동을 하고요. 길게 누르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또 반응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든 어, 애플 카플레이든 설정을 하면 시리가 반응을 할지 구글 어시스턴트가 반응을 할지 하, 하는 거죠. 제스처 컨트롤, 이렇게 손동작으로 간단한 기능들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좌석 냉난방 시스템, 통풍, 온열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 세 단계고요. 열선과 통풍을 함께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실내 카메라 있습니다. 여기 카메라가 있더라고요. 동영상을 여기서 찍을 걸 그랬나요? 실내 카메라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개인 프라이버시와 관련해서 이 카메라가 또 문제를 일으킬 소지는 없는지 좀 생각해 볼 부분은 있을 테고요. 노, 녹화가 되네요. 이 녹화한 버전을 큐알코드를 통해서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네요. 주차와 관련해서는 Assistant View, Panorama View, 더보기. 음. 이 제스처 컨트롤을 통해서 차의 삼백육십 도 방향을 다 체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속도 제한 어시스트, 안전거리 제어 어시스트, Assistant Driving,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도 들어와 있네요. Steering wheel feedback, 진동 세기 조절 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의 회생제동, 적응식, 높음, 중간, 낮음. Drive off 지원 기능, 눈길 또는 진흙길 같은 좋지 않은 도로에서 움직일 때 차량 출발을 지원한다 라는 얘기고요. 주차 브레이크, snow chain 작동 여부도 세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Iconic Drive, 가속을 할 때 좀 만들어진 사운드를 통해서 다이나믹한 음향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고요. Drive off 지원 기능을 이렇게 설-, 버튼을 눌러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충전, 어, 출발 계획, 예약 충전이 가능한 거죠. 예약 충전 기능도 있습니다. 목표 충전량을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구십 퍼센트로 할지, 팔십오 퍼센트로 할지, 팔십 퍼센트로 할지. 지금 백 퍼센트로 세팅되어 있는데요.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는 팔십 퍼센트 정도 충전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죠. 충전 케이블 잠금의 배터리 준비. 배터리를 미리 데워줘서 충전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준비하는데 약 십오 분 정도 걸린다 그러네요. 팬 작동 소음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위치 기반 충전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과 관련한 옵션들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 사고 처리 긴급 출동 고객 지원 서비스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사고 처리 서비스 하게 되면 통화가 바로 걸리죠. 이쪽에 보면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면 또 비상호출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혼자 운전하고 있지만 누군가 뒤에서 나를 백업해주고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거죠. My mode, My mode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여섯 개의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아트, 오디오, 조명, 송풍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세팅을 해놓고 내가 원하는 그런 그 주행 환경을 버튼 한 번으로 활성화시키는 거죠. Relax, Express, Efficient. Efficient는 가장 효율적으로 멀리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모드죠. 어쨌든 이렇게 정해진 여섯 개의 주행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해서 어, 개인화된 그런 주행 환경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영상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비디오도 볼 수가 있고 영화들을 이렇게 또 많이 볼 수가 있네요. 저는 준비된 영화, 티비 프로그램 등을 영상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다. 유튜브도 볼 수 있다. 풍향은 이 부분에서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와 있는데요. 왼쪽 슬롯에서 충전이 되고요. 오른쪽은 충전은 안 됩니다. 그냥 스마트폰 놔두는 거치대 역할만 하는 거고요. 기어 selector 레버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크리스탈 소재로 적용되어 있죠. 옆에 조그 셔틀 기능도 크리스탈 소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럽고 보석 같은 느낌 전해주게 되죠. 자, 여기서는 최대 이백 미터까지 저장된 주행을 스스로 해냅니다. 자, 새로운 주행 경로를 녹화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주차장에, 내가 매일 가는 주차장에 이렇게 가서 딱 주차를 했다. 얘가 내 주차장이다. 녹화 저장합니다. 역시 왔던 그대로, 길 그대로 후진을 하죠. 후진 보조 장치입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는 내가 직접 조작을 해야 되고요. 자, 이렇게 출발한 위치로 왔습니다. 예, 후진 보조 기능이고요. 녹화된 주행 경로 이 로 시작을 해보죠. 아까 녹화된 그대로 이제 갑니다. 자, 가속 페달에서도 발을 떼고 완전히 저는 아무것도 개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주행 경로를 녹화해 놓으면 그 루틴 그대로, 그 코스 그대로 움직이면서 주차를 대행하거나 뭐 한 이백 미터 거리 내에서는 차가 스스로 움직인다라는 얘기죠. 자, 다 와서 멈춰섰죠. 이 부분이 마이 BMW 앱으로 주차하면 운전자는 차에서 내려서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이 주차 과정을 조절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상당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운전석 이 정도 살펴보시고요.
잠깐 뒤로 가서 뒷좌석 보고 갑니다. 뒤로 가시죠. 네, 뒷좌석입니다. 무릎 앞으로 주먹 두 개가 꽉 차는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다 싶습니다. 머리 위로도 이렇게 주먹 세워서 남는 공간 확보하고 있죠. 다만, 다만 하나, 센터 터널이 높게 솟아 있습니다. 제 손바닥 높이로 센터 터널이 솟아 있는데요. 뒷좌석 공간을 어느 정도는 제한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공간을 상대적으로 더 넓게 뽑아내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거기에 비한다면, 어, 이 i5 eDrive는 팔 세대 오 시리즈 세단과 플랫폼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공간의 제약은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 해봅니다. 자, armrest 내리면 두 개의 컵홀더 만나게 되고요. 차창은 one 버튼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완전히 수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이 뒷부분에 쿼터 글라스 이 부분도 햇볕 가리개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햇볕 가리개 완전히 쿼터 글라스까지 햇볕 가리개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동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 두 개의 C타입 유에스비 포트 충전용이죠. 그리고 뒷좌석 좌우 공간을 구분해서 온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열선 시트도 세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풍향도 조절 가능합니다. 지붕에는 통으로 통유리를 덮어 놓았죠. 그래서, 어, 아주 넓은 글라스 루프를 적용을 하고 있어서 차창밖 풍경을 아주 시원하게 보면서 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충전 잠깐 해보겠습니다. 꽂습니다. i5 eDrive 같은 경우에 디씨, 그러니까 급속 충전은 최대 이백오 킬로와트까지 대응을 합니다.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삼십 분이 걸린다 그러고요. 어, 에이씨, 그러니까 완속 충전이죠. 완속 충전기는 십일 킬로와트까지 대응합니다. 완속 충전을 할 경우에는 완전히 바닥에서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여덟 시간 십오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하네요. 대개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일은 거의 없죠. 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으니까요. 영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을 한다고 하면 뭐 일곱 시간 전후면, 어, 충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시 십 분이 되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됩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사 분이니까요. 어, 십오 분, 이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충전할 때 중요한 게 전력량이죠. 지금 팔십팔 킬로와트까지 충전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 때문에 충전 효율은 좀 떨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팔 점 칠 킬로와트 삼천이십 원, 팔 분 걸렸습니다. 팔십일 점 이 킬로와트아워 리튬이온 배터리 사용하고 있고요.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입니다. 삼백사십 마력짜리 모터를 뒷바퀴에 올려놓고요. 그래서 후륜 구동으로 움직이는 거죠. 가장 무거운 배터리가 이 바퀴 네 개가 그리는 경계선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midship으로 들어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엔진차에 비교하자면 midship 엔진 리어 드라이브에 가깝다. 그보다 더 좋은 주행 안정감 만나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일 회 충전으로 얼마만큼 멀리 달려갈 수 있느냐? 삼백팔십오 킬로미터를 달려갑니다. 국내 인증을 이십일 인치 타이어로 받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시판되는 차들은 십구 인치 혹은 이십 인치 타이어로 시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 거리보다 더 멀리 갈 수 있겠다 짐작할 수가 있겠죠. 지금 배터리 잔량 팔십 퍼센트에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육 킬로미터입니다. 뭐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뭐 사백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오늘 기온이 영하의 기온입니다. 계기판에서 보이는 외기온도 영하 사 점 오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런 영하의 날씨에서도 공인복합 연비에 못지않은 혹은 그의, 그보다 더 좋은 연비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 상징하는 바가 크죠. 자, 가속페달 툭툭 밟아보는데요. 그러니까 힘이 느껴지는 그런 차체 반응을 보입니다. 주행 모드를 따로 선택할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 주행 모드를 따로 선택할 수는 없지만 스티어링 아래 왼쪽에 패들이 하나 들어와 있는데 부스트 패들입니다. 작동을 하고 가속을 하면 아주 순간적으로 차가 강한 힘을 내면서 시트가 몸을 뒤에서 밀고 가는 그런 반응을 보게 되는 거죠. 어, 순간 가속을 할 때 대단히 유용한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행보조 시스템 잠깐 작동을 시켜볼까요? 시속 구십에 맞추고요. 자, 모두 세 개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행속도 제한 기능이 있고요. 안전거리 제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시스턴트 드라이빙 모드가 있죠. 어시스턴트 드라이빙 모드에 세팅을 하고 스티어링 휠에서 잠깐 손을 떼봅니다. 왼쪽으로 돌아나가는 길 아주 차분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차로의 주광 정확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앞에 천천히 서행하는 차가 하나 있는데요. 그 뒤를 따라서 가봅니다. 앞차의 속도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죠. 자, 이렇게 갈림길이 나올 때는 계기판 지도에 이런 증강현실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앞 실제 달리는 앞 장면을 보여주고요. 진행 방향을 화살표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잘못 빠져나가지 않도록 갈림길에서 이렇게 증강현실을 이용을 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다. 노면에서 올라오는 자잘한 소리들 좀 시끄럽다 싶은데 지금 노면 상태가 상당히 거친 부분입니다. 거친 길을 지날 때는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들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상태가 괜찮은 도로에 올라서면 실내가 제법 조용해집니다. 여기에 가속을 하게 되면 이런 정도의 iconic 사운드 들을 수가 있고요. 부스트를 하게 되면, 부스트 기능을 작동시키면 이 iconic 사운드가 좀 더 극적으로 올라오게 되죠. 조향, 스티어링 아주 어, 속도에 비해서 가볍게 조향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변 조향비 스포츠 스티어링 시스템 적용하고 있는 거고요. 자, 시속 구십에서 제동 한번 해봅니다. 속도 조금 올려보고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아, 야, 제동이 아주 부드러운데요. 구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에서 강한 제동을 순식간에 걸었는데 아주 여유있게 멈춰섭니다. 신뢰가 가는 그런 제동 반응인데요. D와 B 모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D는 일반 주행 모드라고 보시면 될 테고요. B는 브레이크 모드, 회생 제동을 좀 더 강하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B 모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차가 뒤에서 갑자기 누가 확 잡아 끄는 그런 느낌이 들죠. 코너 들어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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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동, 제동, 턴. 아, 좋습니다. 좀 더 가속을 해보는데요. 상당히 안정감 있는 그런 코너링 성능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엔진이 앞에 있으면 후륜구동 차인 경우에 oversteer를 걱정하는 경우가 많죠. 공식처럼 그렇게 되는데 전기차라고 한다면 oversteer까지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무거운 배터리가 차체 중앙 바닥에 깔려 있어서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특히 코너링에서의 안정감이 훨씬 더 뛰어난 듯 합니다. 네, 앞에 이사오 사공 알 이십, 뒤에 이칠오 삼오 알 이십 타이어 적용하고 있습니다. 구동 바퀴인 뒤쪽에 좀 더 큰 타이어를 적용을 했죠. 아주 시야가 시원합니다. 두 개의 모니터로 구성된 커브드 디스플레이에서 아주 많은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시선을 똑바로 들어서 정면을 바라보면 아주 큰 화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형태도 몇 개의 형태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스포츠 화면, directional view, 기본 화면, 중에서 몇 개 화면 중에서 선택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성능을 넘어서서 중형 세단에 어울리는 고성능 정도까지 커버하는 부분이죠. 삼백사십 마력의 힘, 그렇게 강한 힘은 아니지만 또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의 몸을 충분히 끌고 달릴 만한 고성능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고성능의 하한선을 맞추고 있다고 할까요? 어, BMW가 이 차를 만들면서 좀 더 합리적인 선에서 타협을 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강한 힘을 원한다면 엠육십 버전이 있죠. eDrive 사십 버전에서는 좀 더 합리적인 전기차의 성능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반면에 인테리어 및 안전 및 편의 장비의 수준은 충분히 고급스럽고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성능과 효율, 일상생활 속에서의 편리성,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현명하게 이 차를 세팅하고 있지 않나 싶고, 그래서 이 차의 판매 가격이 얼마냐? 뭐 일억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천삼백구십만 원서부터 일억 백칠십만 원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억이 넘는 가격 부담스럽기는 하죠. 그래도 BMW가 만든 최신형, 어, 오 시리즈 전기차를 산다고 한다면 그 정도 지불할 각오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가격 안에 BMW의 자존심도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과 거리 측정해 봅니다. 이 차 삼백사십 마력인데 공차 중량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죠. 메이커가 밝히는 이 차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 육 초입니다. 에어컨 껐고요. 주행모드 D, 그리고 부스트 작동시켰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과 거리 측정해 봤습니다. 삼백사십 마력의 강한 힘을 바탕으로 제법 빠른 시간 안에 시속 백 킬로미터 주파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계측기에 측정된 데이터 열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연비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곳 파주 헤이리 마을이고요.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교대역까지 약 오십오 킬로미터 될 텐데요. 직접 달려가면서 이 차 실주행 연비 측정해 보도록 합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제법 춥습니다. 영 점 오 도, 뭐 이십삼 점 오 도로 풍량 일 단계로 난방하고 움직입니다. 주행 가는 거리가 에어컨을 끄면 이백사십이로 올라가네요. 에어컨을 켜면 이백십구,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줄어듭니다. 그렇다고 난방, 어, 난방을 안 할 수는 없고요. 난방을 틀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별 설정 초기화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자유로 따라서 달려왔습니다. 행주대교 북단이고요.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킬로와트아워당 육 점 이 킬로미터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올림픽대로 동작대교 남단입니다. 이제 이수교차로 방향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킬로와트아워당 육 점 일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거의 전구간 교통체증이 심했는데요. 또 킬로와트아워당 육 킬로미터 이상 연비 보이고 있습니다. 약 오 킬로미터 도심주행 이어왔고요. 이제 교대역 네거리입니다. 앞차 따라서 신호대기로 멈춰 섰습니다. 이곳까지 달려온 최종 연비 킬로와트아워당 육 점 영 킬로미터 기록했습니다. 한 시간 이십이 분 동안 오십오 점 구 킬로미터 달려왔네요. 자, 단도직입입니다. 이 차 타면서 느꼈던 사소한 불편함, 아쉬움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안드로이드 오토와의 호환성입니다. 계기판에 내비게이션이 표시가 되어 있죠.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서 티맵이나 뭐 네이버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결을 하게 되면 계기판에 연동되던 내비게이션이 사라집니다. 그냥 방향 지시 정도만 나오는데요. 다시 안드로이드에서 빠져나오면 계기판 지도가 이렇게 다시 활성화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의 호환성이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다 싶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차체에 비해서는 좀 좁지 않나 싶습니다. 게다가 전기자동차잖아요. 요즘 전기자동차들은 전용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뒷좌석 공간을 아주 넓게 뽑는데요. 이 차는 뒷좌석에 센터 터널이 높게 솟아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역시 신형 오 시리즈 세단과 플랫폼을 같이 사용하다 보니 뒷좌석 공간은 전기차로서는 좀 좁은 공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BMW i5 eDrive 사십 시승을 해봤습니다. 전기차로서 상당히 합리적인 그런 성능으로 세팅되어 있지 않나 싶고요. 디자인, 인테리어, 그리고 안전 및 편의장비 면에서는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상당히 고급스럽게 호화스럽게 높은 수준으로 세팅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삼백사십 마력의 힘, 공차 중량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이 덩치를 끌고 달리기에 충분한 힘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과하지 않습니다. 아주 엄청난 힘을 뿜어내는 어, 고성능의 면모보다는 여유 있게 움직이다가 필요할 때 순발력을 드러내는 그런 생활 속에서의 고성능 정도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를 육 초 만에 주파하는 성능이라고 한다면 뭐 중형 전기 세단으로서 합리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 회 충전으로 삼백팔십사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를 보이고 있지만 뭐 날씨가 받쳐주면 그 이상 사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거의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도 충분히 넘볼 만한 그런 효율을 갖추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돋보이는 것, 오늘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주행 가능 거리가 거의 줄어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은 좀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시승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